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아, 이번 일주일도 너무나 날씨가 더웠죠? 조금 날이 선선해진 것 같았는데 또 열대야가 찾아오고 정말 이제 마지막 더위가 우리에게 찾아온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더운 날씨에 우리 사랑부 여러분들은 더욱 체력 관리에 힘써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막바지 더위 잘 견뎌내고 이제 우리 모두 건강한 우리 사랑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코로나도 아직 우리가 진정되지 않고 있는데 우리가 정말로 매주 얘기하는 거지만 마스크 잘 쓰고 손 잘 씻고 방역수칙 잘 지켜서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지는 우리 사랑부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다 같이 찬송 나는 예배자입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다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주님의 보호하심 아래 지내다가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리지는 못하지만 영상을 통해 각자의 장소에서 예배 드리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난주 동안 지내면서 주님의 뜻 따라 행하지 못하고 세상 삶에서 지은 죄 이 시간 통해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무더위가 한풀은 꺾였지만 아직 한낮에는 덥습니다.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 건강하게 여름을 잘 나게 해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다시 확산되어 모두 힘든 시기 있습니다. 국민 모두가 합심하여 방역수칙을 잘 지키고 예방접종, 접종도 순조롭게 잘 이루어져 코로나가 종식되고 대면 예배 드릴 수 있는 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실 때 저희 모두 말씀을 집중하여 잘 듣고 일주일 삶 속에 힘이 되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큰 은혜의 시간 되게 하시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마귀 틈타지 않게 해주시고 온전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오늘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이에요. 다 성경책 옆에 있죠? 성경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신약 성경이죠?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 다 찾았나요? 그러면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 주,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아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이렇게 한번 정해보았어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용서의 진정한 이유. 네, 말씀 제목을 용서의 진정한 이유라고 한번 정해봤습니다. 여러분 혹시 레미제라블 아시나요? 레미제라블에 나오는 장발장 이야기 혹시 알고 있는 사람 있어요? 여러분, 이 장발장 이야기 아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이 장발장 이야기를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해주면 이 장발장이라는 사람은 배가 고파서 빵을 훔치다가 걸린 대가로 감옥에 가게 되었어요. 오랜 감옥 생활을 마치고 나온 장발장은 자신을 잘 챙겨준 신부님과 식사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랜 감옥 생활을 마치고 나와서 이제 신부님과 식사를 하다가 이 장발장이 그 성당에 나오다가 그 성당의 안에 있는 은그릇을 슬쩍 가지고 나왔어요. 그리고 허둥지둥 나오다가 그만 경찰에게 걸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경찰에 잡혀간 이 장발장은 경찰이 신부님을 불러서 이 상황을 설명해 주었어요. 장발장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경찰이 이 사람이 교회에 은그릇을 훔쳤다고 이야기하자 신부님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그 은그릇은 내가 장발장에게 선물로 준 거예요. 그가 훔친 것이 아니에요. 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렇게 얘기하면서 왜 은초대는 같이 가지, 같이 가져가지 않았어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장발장을 감싸주었어요. 그래서 장발장은 경찰에서 풀려나게 되었어요. 여러분, 만약 이 신부님이 장발장을 감싸주지 않았다면 장발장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또 감옥에 가서 지내며 또 나와서는 똑같은 죄를 지으며 살아갔을 거예요.
그런데 이 신부님의 한마디가, 이 신부님의 장발장에 대한 용서가 장발장을 살리고 장발장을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어요. 이 장발장은 정신을 차리고 새 사람이 되어서 정말 나중에는 이 파리의 시장까지 되었어요. 여러분, 신부님이 이 장발장을 왜 감싸주었을까요? 감싸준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것은 바로 장발장을 용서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용서에는 이렇게 사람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용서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셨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니까 두 명의 사람이 나오고 있어요. 누구죠? 바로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와 예수님이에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사랑받는 수제자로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 읽은 것처럼 예수님께 이렇게, 이렇게 물었어요. 예수님, 누가 저에게 잘못을 하면 몇 번 용서해 줘야 되나요? 일곱 번 용서해 주면 되나요? 저는 무려 일곱 번이나 용서해 줄 수 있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자, 자신이 칭찬을 받을 줄 알고 초롱초롱한 눈으로 예수님을 쳐다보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이 의외였어요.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이었을까요? 네, 베드로야, 일곱 번뿐만이 아니라 일곱 번을 칠십 번까지도 용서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을 들은 베드로는 어안이 벙벙했어요. 여러분, 일곱 번씩 칠십 번이면 몇 번이죠? 네, 사백구십 번이에요. 자, 그럼 사백구십 번까지만 딱 용서하고 사백구십일 번째에는 용서를 안 해도 될까요? 아니죠. 예수님의 이 말씀은 계속해서 용서해 주라는 말씀이에요. 계속해서 끝까지 용서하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때요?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남을 계속해서 용서해 주는 것이 쉬울까요? 자, 만약에 누가 내가 신발을 샀는데 내 신발을 일부러 밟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한 번은 어쩌다 뭐 실수를 밟았겠지 하고 하는데 두 번째 밟으니까 조금 기분이 상하네요. 그런데 일부러 세 번째 밟고 네 번째 밟고 계속 밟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죠? 우리는 인상을 팍 찡그리면서 그 사람한테 한마디 하겠죠? 아, 그만 밟아. 그만해.
그리고 또 오늘 말씀처럼 일곱 번 참았어요, 우리가. 그런데 여러분, 그 후에도 계속 발을 밟고 그렇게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우리는 폭발해버릴지도 몰라요. 우리는 이렇게 용서를 계속적으로 해주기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오늘 베드로에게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를 해주라고 하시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야기를 말씀하셨어요. 바로 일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는 어떤 사람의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 다 아시죠? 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어떤 사람이 왕에게 일만 달란트를 빚졌어요. 그런데 그 돈의 액수가 너무나 커서 이 사람이 갚을 수가 없는 금액이었어요. 그래서 왕은 아내와 자식과 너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 갚으라고 했는데 이 종은 정말로 사정사정을 하면서 왕이시여, 제가 이제 앞으로 벌어서 갚겠습니다. 아내와 자식은 그냥 놔, 놔두세요. 그냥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제가 평생 일해서, 제가 평생 일해서 갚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사정을 하면서 왕에게 약속을 했어요. 이러한 약속에 왕은 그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어떻게 했죠? 모든 빚을 탕감해 주었어요. 이건 정말로 있을 수가 없는 놀라운 일이었어요. 이 종은 너무나 감사했고 그렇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궁을 나왔어요. 그런데 멀리서 자기에게 백 달란트 빚진 친구가 오고 있었어요. 이 종은 그 친구를 불렀어요. 그리고 얼른 자기의 백 달란트를 갚으라고 했어요. 하지만 이 친구도 돈이 없었기에 그 친구에게 어, 나 조금만 기다려줘. 내가 꼭 벌어서 갚을게. 조금만 기다려줘. 라고 사정을 했고 돈을 벌어서 꼭 갚겠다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이 종은 어떻게 했을까요? 삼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네. 당장 빚을 갚지 않으면 신고해서 감옥에 넣을 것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 사람은 방금 전에 무슨 일이 있었죠? 왕에게 만 달란트를 탕감받았어요. 만 달란트를 탕감받았으면서 나, 나오는 길에 백 달란트 빚진 친구는 그 돈을 못 갚자, 못 갚겠다고 하자 신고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사실을, 이, 이 사실이 왕의 귀에까지 들어간 거예요.
이 소식을 들은 왕은 엄청 화가 났어요. 그래서 만 달란트를 빚진 사람을 다시 불렀어요. 그래서 꾸중, 심한 꾸중을 했어요. 이 은혜도 모르는 놈아, 내가 너를 그렇게 가엽게 여겨 만 달란트를 그렇게 탕감해 주었는데 너는 너에게 빚진 백 달란트도 그렇게 신고를 하느냐? 심히 꾸중을 했어요. 그리고 즉시 모든 빚 일만 달란트를 다 갚으라고 했어요. 결국엔 이 사람도 감옥에 가고 말았어요. 자, 여러분, 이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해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왜 해주셨을까요? 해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람들을 잘 용서해야 돼? 이 뜻일까요? 예수님이 일곱 번씩 칠십 번 용서하라고 하셨으니 말씀에 순종해서 딱 그 정도만 용서하자는 것일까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가 용서를 몇 번 해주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베드로에게 해주신 의미는 더 큰 죄를 용서받은 나를 알고 횟수에 상관없이 다른 사람을 용서해라 라는 뜻이었어요. 네가 받은 그 용서, 네가 받은 그 큰 사랑을 먼저 기억하고 그 사랑을 기억해서 너에게 잘못한 사람도 용서해라 라는 뜻이었어요. 사랑하는 우리 사랑부 여러분, 여러분들도 혹시 주변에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있나요? 하지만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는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없을 거예요. 나에게 잘못을 저지른 사람을 우리가 용서할 수 없다면 왕이 종에게 화를 낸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삼십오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같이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대요. 사랑하는 우리 사랑부 여러분, 오늘 말씀 제목이 뭐였죠? 용서의 진정한 이유였어요. 사랑하는 사랑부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때 우리가 그 용서를 해야 할 진정한 이유는 오늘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용서해 주셨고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죄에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 용서받은 그 사랑에 감사하여 우리도 서로를 끝까지 용서해 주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은 누가 나에게 잘못을 하더라도 그냥 헤헤 웃고 넘기는 바보가 되라는 것이 아니에요. 나에게 어, 어떤 사람이 나에게 잘못을 했을 때 한 번 더 그 사람의 마음을 가지고 한 번 더 이해를 해보려고 하고 내가 받은 그 예수님의 그 큰 사랑으로 넓은 마음을 가지고 이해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용서를 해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랑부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모두가 피스메이커가 되기를 원하세요. 피스메이커가 뭔지 아는 사람? 피스메이커는 말 그대로 평화를 만드는 사람들이에요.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우리에게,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해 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사람이에요. 내가 받은, 내가 먼저 받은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그 큰 사랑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해주어야 해요. 또 나에게 조그만 잘못을 했더라도 내가 용서받은 그 사랑이 너무 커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해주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 사랑부 여러분들 모두가 정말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그 사랑을 전하며 넓은, 넓은 마음을 가지고 서로를 용서하며 평화를 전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피스메이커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 사랑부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를 먼저 용서해 주신 그 사랑을 우리가 받았으니 그 사랑을 가지고 나에게 잘못한 사람도 우리가 용서해 줄 수 있는 것. 그리고 그 사람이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라면 예수님께로도 연결시켜 줄 수 있는 그, 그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고 우리가 용서해야 할 진정한 이유예요. 우리 사랑부 여러분들이 모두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주신 그 큰 사랑을 가지고 그 큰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사랑부 여러분들이 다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일 아침에 우리가 온라인이지만 같은 시간에 이렇게 모여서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드리고 이렇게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드리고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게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오늘 나눈 말씀처럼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우리가 하나님께 그 먼저 받은 사랑으로 정말 하나님께 먼저 받은 그 큰 용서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또 하나님께 먼저 받은 그 큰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그 사람들에게도 전해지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져서 예수님을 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져서 복음이 전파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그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우리 사랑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서로를 용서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책임져 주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광고하겠습니다. 네, 우리 사랑부 여러분, 날씨가 너무 덥죠? 하지만 이제 정말 말복도 지났고 이제 더위가 한풀 꺾였어요. 여러분, 정말로 이 마지막 남은 더위 우리가 끝까지 잘 이겨내고 정말로 또 선선한 날씨가 올 때까지 또 우리가 잘 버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 우리가 아직도 예배를 못 드리고 있죠. 정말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우리가 온라인으로 계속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하루속히 빨리 만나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날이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기도하고 목사님도 기도하고 선생님도 항상 선생님들도 항상 기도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건강 지키면서 우리가 다시 만나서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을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한 주간도 또 건강하게 잘 지내고 오늘 예배 주기도문 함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그럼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